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사선의 소소한 이야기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히사선의 소소한 이야기를 첫 번째 영상으로 올리면서 혼다켄의 그 돈과 인생의 비밀이라는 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그러고 나서 봤더니 벌써 거의 한 달간 지났더라고요. <laughs> 제가 자주 책 리뷰도 하고 또 소소한 이야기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또 매장일도 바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자주 너무 못 찾아뵌 것 같아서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이고요. 앞으로는 좀 시간 관리를 조금 더 철저하게 해가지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책 내기나 아니면 또 어떤 소소한 이야기들 나누려고 꼭 그렇게 시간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다짐의 시간이었고요. 오늘 그래서 이 히사선의 소소한 이야기 바로 그 두 번째 이야기는요. 너무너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을 그런 책입니다. 바로 켈리최 회장님의 웰싱킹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은요, 저는 사실은 이 책을 처음에 접할 때 그렇게 크게 막 기대를 갖고 읽지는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 책에 대한 어떤 기대 자체가 낮았다 이게 아니라 저는 켈리최 회장님을 워낙 많이 듣고 워낙 그 어떤 강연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모든 내용을 거의 다 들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접했던 이야기라 비슷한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읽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읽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가슴 뭉클한 감동도 있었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 어떠한 책보다도 굉장히 영감 있게 듣고 굉장히 좋은 내용들로 꽉 차 있는다 이런 생각이 든 그런 책입니다. 켈리최 회장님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정말 어릴 때부터 너무너무 이렇게 힘든 상황을 겪으시다가 결국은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서 40대에 열심히 일을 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10억의 빚을 갖고 아 진짜 이대로 그냥 나는 죽어야겠구나 <laughs> 까지 가셨다가 단 5년 만에 어마어마한 부를 이뤄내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켈리최 회장님이 어렸을 때 굉장히 가난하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가난한 정도가 사실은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거든요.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켈리최 회장님이 부유하지 않았다, 나는 흙수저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그냥 저희 집 정도겠거니 <laughs> 저희도 어려웠으니까요. 그렇게 상상을 했는데 이 웰싱킹 책의 앞부분에 켈리최 회장님이 어린 시절이 나옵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요, 정말 눈물 없이는 들어줄 수가 없는 너무너무 힘든 유년 시절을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제가 좀 감동 있게 읽었거든요.
이 켈리최 회장님이 어느 정도로 힘든 생활을 하셨냐면 학교를 못 가신 거예요. 학교를 갈 수가 없어서 형제가 6남매시잖아요. 6남매 중에 학교를 갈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장남, 이게 아들 이런 사람만 <laughs> 학교를 갈 수가 있고 이제 딸들은 학교까지 갈 수가 없는 그 정도의 힘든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학교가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결국은 그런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학교가 너무 가고 싶으니까 서울로 상경을 해서 어디 와이셔츠 공장에 가세요. 이 공장에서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 와이셔츠 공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 이 공장에서 야간 고등학교를 무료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학교가 가고 싶은 나머지 켈리최 회장님은 이제 그 어린 시절에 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 서울로 상경을 합니다. 그랬더니 서울로 상경하는 그 전날 엄마가, 켈리최 회장님의 엄마가 정말 거의 전재산이셨겠죠. 꼬깃꼬깃 꼬깃꼬깃 이제 준비한 돈을 7,000원을 주셨대요. 7,000원을 주셔가지고 그걸 이제 잡고서 가면서 엄마, 내가 서울 가서 진짜 돈 많이 벌어서 올게. 엄마, 내가 성공해서 엄마 먹고 싶은 거 다 사줄 거야. 이러면서 엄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물었더니 그 엄마의 또 그 말씀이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그 엄마가 하신 말씀이, 나는 이렇게 큰 소쿠리에다가 정말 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꿀맛 나는 복숭아, 정말 수분감이 가득한 그 복숭아랑 그리고 그 뜨끈뜨끈해가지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배고프신 거 아니죠 여러분 지금? <laughs> 그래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런 삶은 달걀을 소쿠리에다가 한 가득을 넣어서 원 없이 먹고 싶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정말 이 대목에서 눈물이 나는데 이걸 또 이 책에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림. 이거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 슬픈 내용이 그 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 뭐죠? 복숭아랑 계란이 그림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어디 나와 있을 텐데. 못 찾겠네요. 네. 이걸 읽어보시면 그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도 너무너무 진짜 좀 슬펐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7,000원을 가지고 내가 정말 성공해서 엄마한테 이 소쿠리에다가 복숭아랑 삶은 달걀을 원 없이 먹게 해드리라. 이러고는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하죠. 그래서 이제 켈리최 회장님이 서울에 와서 이제 그 와이셔츠 공장에를 갔는데 적어도 베개랑 이불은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하고 아무 준비도 하지 않은 채로 간 거예요. 뭐 준비할 게 뭐 있겠어요. 그리고 뭐 집에 있는 것도 없었겠죠. 그래서 내려갔더니 그 광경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잘 수 있는 곳이 제공된다 해서 당연히 이불과 베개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갔더니 이렇게 쭉 나무 판자, 매트리스도 아니고요. 나무 판자가 긴데 거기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칸막이만 돼가지고 거기가 이제 한 칸이 내 자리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닥도 딱딱한 데다가 베개도 없고 이불도 없이 거기서 한 달을 넘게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근데 이 내려가셨을 때가 완전히 한겨울 12월이었대요. 그래서 막 이빨이 딱딱딱딱딱딱딱 붙어 <laughs> 이렇게 될 정도로 너무 추운데 이불 없이 한 달을 거기서 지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 후에 먼저 서울에 왔던 오빠랑 누나를 한 달 후에 만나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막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그 언니가 너 도대체 뭐가 필요하냐, 언니가 너 필요한 걸 사주겠다 했더니 그제서야 언니 나 베개랑 이불 하나만 사줘 이래가지고 가져갔던 7,000원은 치약이랑 칫솔 사는 데만 쓰셨대요. 그래서 한 달 만에 그 따뜻한 이불을 덮고 한 달 만에 정말 포근한 잠을 잤다는 이야기가 초반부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정도로 정말 힘든 유년 시절을 보내셨구나라는 거를 그때 알았고요. 그리고 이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내용이. <laughs> 거기서도 또 나름 하하호호 친구들도 만나고 재밌게 그 또 기숙사에서 잘 지내요. 거기서 공장에서 일을 하고 또 6시가 되면 이게 와이셔츠 공장이다 보니까 온몸이 먼지로 다 뒤덮였대요. 그러면 5시에 끝나고 6시까지 학교에 가야 되니까 1시간 동안 막 빨리 씻어야 되는 거예요. 먼지도 털고 뭐 샤워할 사람은 샤워하고 뭐 세수할 사람은 다시 하고, 그러고는 이제 그 학교를 데려다주는 버스에 빨리 타야 되는데 어느 날 이제 그 켈리최 회장님이랑 정말 단짝으로 지내던 친구가 있었대요. 뭐 가명으로 영숙이라고 하면 영숙이랑 막 하하호호 하면서 거기서도 그 꿈을 잃지 않고 정말 재밌게 잘 지내는데 어느 날 이제 켈리최 회장님은 빨리 씻고 막 빨리 준비해가지고 학교 가겠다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먼저 이제 버스를 타서 제일 앞자리에 딱 앉으셨대요. 앞자리가 아무래도 타고 내릴 때 빨리 내릴 수 있으니까 제일 명당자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앞자리에 딱 앉았는데 저쪽에서 이제 뒤늦게 그 제일 친한 친구 영숙이라는 친구가 봉다리 하나를 윙윙윙윙 돌리면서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유, 저 안에 뭐가 있는지 뻔하다 뻔해 이러면서 인사를 하고 그 친구는 너무 늦게 타다 보니까 제일 뒷자리에 가서 앉았대요. 그래서 아유, 저 봉투 안에 뭐가 들었을지 뻔해 했던 그 봉투 안에는 백설기 한 조각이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밥 먹을 시간도 없으니까 가는 그 시간, 학교 가는 그 시간 동안 그 백설기 한 조각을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설기겠거니 하고 있는데 이제 학교를 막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뭔가 뭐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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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게 왜 그러지? 뭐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비극적이고 기가 막힌 그 영숙이라는 친구가 너무 급하게 그 백설기를 먹다가 그게 목에 그만 걸려가지고 그 자리에서 질식사로 숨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켈리최 회장님이 너무너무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해요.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결국은 약간 내 친구 영숙이처럼 저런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겠구나. 정말 너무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저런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겠구나라는 큰 충격을 받고 그때 이제 그 공장을 거의 이제 그만두고 정말 열심히 모아놨던 그 돈을 가지고 바로 일본으로 가서 제일 처음에 하셨던 거는 의상을 공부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의상 공부를 하면서 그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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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결국은 뭐 우여곡절 끝에 진짜 친구들이랑 같이 열심히도 해보고 뭐 사업도 하고 하면서 나름 잘 나간다고 했는데 결국은 40대에 10억의 빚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그때가 이제 그 파리에 계셨었어요. 파리에 계셨는데 너무 2년 동안 심각한 우울증을 앓으면서 아, 이거를 그냥 죽어야겠구나 <laughs> 이 생각밖에 거의 없으셨대요. 그래서 죽으려고 이제 막 뭐 이렇게 센느강에 이렇게 몸을 담그려고까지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힘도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주저앉아서 그 소쿠리에 그거를 드시고 싶어 하셨던 그 엄마가 생각나면서 펑펑 우셨대요. 그러면서 그래, 이제는 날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엄마를 위해서라도 내가 다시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다 해서 그때부터 내가 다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했더니 그때 이제 초밥이 생각나셔서 그때 다시 또 일본으로 가셔서 초밥의 장인한테 이제 그 어떤 스킬을 받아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승승장구하셨다는 이야기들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정말 그 앞에 부분도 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